여기 한국은 대단하다며 연일 감탄하고 있는 한 여대생이 있습니다. 프랑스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오늘은 프랑스에서 보내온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에 살고 있고 소르본 대학교에서 동양학과 사회학을 배우고 있는 학생입니다. 프랑스는 오래전부터 동양 아니 일본의 문화에 대한 관심이 적지 않은 나라였는데요. 최근 들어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베르니를 보아도 알 수 있듯이 유명한 화가 모네가 일본식 정원을 만들고 여생을 보내며 작품 활동을 한 곳으로 알려져 프랑스 정부가 개발과 단장을 맡아 관광지로 활용하기 시작해서 많은 프랑스인들의 사랑을 받아왔었는데요. 이제는 한국처럼 텃밭을 만들어 가꾸거나 한국의 전통 정원 양식을 도입한 공원에 관심을 보이는 사람들이 크게 늘어서 지베르니로 향하는 발길이 확연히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한국에서 조경 설계를 전문으로 하는 디자이너들의 초청 강연회나 워크샵에는 매번 만석을 채울 정도로 인기가 높아졌다고 합니다. 사회학을 공부하는 학생으로서도 시대의 흐름에 맞게 변화하는 사회 현상을 지켜보는 건 정말 흥미로운 일입니다. 특별히 한국 문화에 대한 지식이 많은 건 아니지만 한국 특유의 미학과 철학이 프랑스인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데 성공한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파리에는 최근 한국의 정원 문화를 흉내낸 공간들이 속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었던 곳은 파리 동쪽에 위치한 작은 도시 브리의 카운티 로베르에 조성된 한국식 정원입니다. 육백 평 남짓한 이 정원은 한국의 대표 생태 관광지인 순천만의 아름다운 풍경을 재현해냈다고 하더라고요. 흙과 돌, 나무와 꽃, 자연의 소재를 활용해 한국 전통 조경 양식을 현대적 감각으로 풀어낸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고즈넉하고 동양적 멋이 물씬 풍기면서도 너무 과하지 않게 절제미를 갖춘 공간이랄까요. 개장 첫날부터 많은 발길이 이어졌다고 하고 꾸준히 관심이 이어져 저도 친구인 리민과 같이 다녀온 적이 있었는데요. 그녀는 별로 대단하지도 않고 중국에선 흔히 볼 수 있는 것들인데 왜들 이렇게 야단이냐며 볼멘 소리를 하더군요. 맞습니다. 리민은 중국에서 온 유학생이에요. 저와 같은 학과이며 학기 초의 인연을 계기로 종종 같이 어울리게 됐는데요. 간혹 그녀의 반응을 지켜보는 것도 나름 흥미로웠습니다. 한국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면 묘하게 예민하고 신경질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이었는데요. 하루는 커피를 마시며 저에게 농담 반 진담 반 올림픽을 앞두고 중국 정부가 파리올림픽 조직위원회에 엄청나게 압박을 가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이유인지 궁금해서 물어보았더니 파리 시내 이곳저곳에서 한국 문화가 넘쳐나고 있어서 마치 한국이 올림픽 개최국인 것처럼 보이는 것이 영 못마땅하다는 거였는데요. 중국의 입장에서 한국의 문화가 유난히 부각되는 상황 자체가 속이 좋지 않은 모양이었어요. 급기야 올림픽위원회에 공식적으로 문제를 제기할 예정이라니 황당하기 그지없더라고요. 중국에게 있어 유럽에서 열리는 올림픽 같은 대규모 국제 스포츠 이벤트는 자국의 위상을 높이고 국제사회에서의 입지를 다질 절호의 기회인데 마침 프랑스에서 한국 문화의 인기가 이렇게 높아졌다니 배가 아팠던 걸까요? 문화적 흡인력이라는 것이 인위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한국 문화를 사랑하는 프랑스인들의 마음속에는 저마다의 이유가 있을 텐데 말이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학교 건물 안에도 아담한 규모의 한국식 정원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정원 가운데 우뚝 솟은 한 그루 소나무와 담장에 수놓아진 기하학적 문양이 정갈한 인상을 주는데요. 천장에는 저명한 한국 시인들의 작품이 프랑스어로 번역되어 소개되고 있고 공간 구성부터 세부 요소에 이르기까지 한국 문화에 대한 남다른 애정이 느껴지는 곳이에요. 한국 고유의 미학과 정서가 프랑스인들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한국의 미학과 정서를 이야기하는 김에 얼마 전에는 정말 재미난 경험이 있었는데요. 프랑스 팔 구 엘리제구라고도 불리는 청사 앞마당에서 김장 체험 행사가 열린다는 소식이 있었어요. 엘리제구는 대통령 관저인 엘리제궁전 그리고 에투알 개선문이 있는 곳으로 샹젤리제 거리가 팔 구의 시작과 끝을 가로지르며 파리에서도 가장 평균 소득이 높은 주로 알려져 있는데요. 평소 요리하는 걸 좋아하고 한국 음식에 관심이 많았던 언니는 김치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직접 보고 싶은데 혼자 가긴 부담스러우니 저랑 같이 갔으면 하는 눈치더라고요. 언니에게 이끌려 행사가 열리는 청사 앞에 간 우리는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 다들 앞치마를 두르고 위생장갑을 낀 채 열심히 김치를 버무리고 있었습니다. 이십 대로 보이는 젊은 친구들부터 머리가 하얗게 샌 어르신들까지 정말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었는데요. 김장 담그는 법을 알려주시는 한국인 선생님들을 따라 모두들 진지한 표정으로 배추와 양념을 버무리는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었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주거니 받거니 농담도 하고 작품을 만들듯 진지한 표정이 되기도 하는 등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있자니 저도 모르게 입가에 미소가 번지더라고요. 얼핏 지나치듯 사진으로 봤던 모습과는 다르게 막상 같이 어우러져 보니 사람들의 표정을 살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런 공동체 의식을 통해 주위 이웃과 어울리는 한국인들의 지혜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개인주의가 강하다고 알려진 프랑스인들의 시선에서 이런 한국인들의 협동적인 모습은 충분히 부러울 만한 소재였어요. 한식당을 가본 적은 있지만 김치를 직접 만들어 본 건 처음이었는데요. 행사에서 만난 한 친구는 파리에서 한식당을 운영하는 지인의 권유로 행사에 참여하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이지 한식의 인기가 날이 갈수록 높아지는 듯했어요. 마침 저희 동네에 유명하기도 하고 종종 찾아가는 한식당 사장님에게 현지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비결이 뭐냐고 물어보았더니 사장님은 한국에서 수년간 요리를 배운 후 파리에 자리 잡은 지 십 년이나 된 베테랑이셨더라고요. 처음에는 불고기나 비빔밥 같은 대중적인 메뉴로 승부수를 걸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코스 요리에 신선한 재료만을 사용하고 섬세한 맛의 조화를 추구하는 프랑스 사람들의 입맛에 맞춰 메뉴를 진화시켜 왔다고 하더라고요. 가령 채식주의 손님들을 위한 콩고기 요리라든가 샐러드에 한국식 불고기를 곁들인 메뉴, 나물 요리를 응용한 전채 요리 같은 것들에 프랑스 사람들이 처음에는 호기심 반 의구심 반으로 한식을 대하지만 몇 번 맛보고 나면 깊이 있는 맛에 빠져든다고 하시면서 실제로 단골 손님 중에는 매주 방문해 김치찌개 같은 얼큰한 음식으로 감기를 이겨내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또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면서도 영양 균형을 잡아주는 한식의 조리법에 감탄하는 이들도 적지 않다고 해요. 무엇보다 프랑스에선 여러 사람이 모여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는 문화이고 보니 한식은 이런 점에서도 안성맞춤인 듯 싶었어요. 친구들과 식사 약속이 있어서 마침 새로 오픈한 한식당으로 약속 장소를 정하고 보니 정작 당일날 저희는 어마어마한 대기줄에 경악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특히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 한식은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는 걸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한식당 방문 인증샷을 올리는 것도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은 듯 보였어요. 메뉴판을 살펴보니 전통 한정식 코스라던가 불고기나 비빔밥 등 익숙한 음식들 외에도 호박전이나 연근전 같은 전 요리, 얼큰버섯전골 같은 매콤한 메뉴까지 정말 다채로웠죠. 한식 특유의 담백하면서도 깊은 맛, 건강한 재료의 조화가 프랑스 미식가들의 까다로운 입맛을 사로잡은 것 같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냉면에 푹 빠져버렸는데요. 여름철 뜨거운 햇살 아래서 시원한 냉면 한 그릇은 정말 최고의 별미예요. 면발의 쫄깃함과 담백한 국물 맛, 고명으로 올려진 신선한 야채까지 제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기나긴 줄을 서 기다린 보람이 느껴지는 순간이었어요. 이렇듯 한식의 인기가 고공행진을 이어가니 열기에 편승의 모방업체들도 등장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근데 요즘 가짜 한식당이 많아지고 있어요. 특히나 중국인이 운영하는 식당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중 화제가 된 가게가 있었는데요. 메뉴판에 적힌 한글을 보고 의아해진 사람들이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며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 가게는 간판부터 내부 인테리어, 메뉴판까지 한글로 도배를 해놓고선 정작 음식은 중국식으로 만들어 내놓고 있었는데요. 김치찌개라고 써놓고 사천식 마파두부 같은 걸 내오는 바람에 손님들이 단단히 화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가짜 한식당들은 현지인들의 혼란을 가중시키는 것은 물론 정통 한식당들의 이미지에도 타격을 주고 있다고 해요. 어떤 중국인들은 더 나아가 교외에 자체 공장까지 차려놓고 파오차이를 김치인 양 식자재를 공급하고 있다는 소문도 있었는데요. 물론 장사야 자유겠지만 다른 나라의 문화를 똑같이 베껴서 자기 것인 양 포장하는 행위는 분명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문제에 더 화가 났던 건 리민 때문이기도 했는데요. 그녀는 또 마구 흥분하면서 김치는 원래 중국에서 만들어진 것이라며 중국이 원조이고 한국과 일본이 중국의 음식을 모방하고서는 자기들 것 인양 포장하고 있다는 주장을 하면서 중국에서 유명하다는 인플루언서가 직접 김치를 담그는 동영상을 보여주는 거였어요. 그러면서 아시아의 문화는 대부분 중국으로부터 파생되었음을 강조했는데 그건 나름대로 설득력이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또 그녀는 중국인들의 눈에는 그저 평상시 즐겨 먹던 반찬에 불과한데 한국인들은 마치 그들이 만든 세계적인 발명품이라도 되는 듯이 자기네들 것이라고 우기면서 논란을 만들고 있다고 덧붙이더라고요. 정말 그런 걸까요? 의구심이 들면서도 저렇게까지 목소리에 힘을 주고 언성을 높인다면 뭔가 아예 근거가 없는 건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반쯤은 믿어주고 싶은 마음도 들었습니다. 간혹 보이는 그녀의 태도로 보아 천성이 나빠 보이진 않았거든요. 하지만 나라를 대표하는 요리와 음식이라는 것이 맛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 나라의 역사와 문화가 담겨있는 문제인데 한식당을 가장한 중국식 음식점들이 난립하는 상황이 계속되면 진짜 한식과 중식의 매력을 온전히 경험할 수 없게 되는 문제에 대해서 리미는 변방의 소국에 불과한 한국의 음식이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하는 거냐며 한국의 식문화도 원조는 중식에서 기인했고 중식 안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니 한식이라고 따로 부르는 것도 맞지 않다고 이상한 논리를 펴는 거였어요. 중국인들의 시선에서 한국이 돋보이는 상황은 정말 내키지 않는 모양입니다. 이쯤 되니 그녀의 이야기에도 어느 정도 근거와 설득력이 있겠거니 기대한 제가 바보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 문화의 인기가 프랑스 사회 전반에 미치는 영향이 점점 더 뚜렷해지고 있는데요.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한국 문화 콘텐츠 소비가 프랑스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한국 문화의 영향력은 단순히 경제적 측면에 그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교육 분야에서는 일부 학교에서 한국학 관련 과목 도입을 고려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프랑스 청소년들 사이에서 높아진 한국에 대한 관심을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문화계 역시 한국 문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려는 움직임이 있어요. 미술관이나 공연장에서 한국 예술을 소개하는 행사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현상들은 한국 문화가 단순한 유행을 넘어 프랑스 문화와 깊이 있게 교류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비즈니스와 기업 문화에서도 한국식 업무 방식에 관심을 보이는 기업들이 크게 늘어나고 있다고 하고, 얼마 전 한국의 또 다른 문화유산이 프랑스에 상륙했다는 흥미로운 소식이 있었는데요. 바로 한국의 전통무예 택견이 파리에서 맹활약을 펼치고 있다는 거예요. 택견이 프랑스에 소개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되면서 그 가치를 인정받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특히 파리에서는 택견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면서 도복 입은 택견인들을 심심찮게 마주치게 되었어요. 이 열풍의 중심에는 현지에서 택견을 전파하는 한 프랑스인 장미셸이 있는데요. 원래 유도와 가라테 등 동양 무술을 두루 섭렵한 전문가였지만 우연히 한국에서 택견 공연을 본 뒤로 그 매력에 흠뻑 빠져버린 그는 줄곧 한국에 머물며 택견을 배워 전수자 자격을 획득하고 귀국 후에는 파리에 택견 도장을 차린 거라고 하더라고요. 중국인 친구 리미는 이번에도 빠지지 않고 바로 코웃음을 치며 택견 또한 중국 무술에서 파생된 거라고 예전부터 비슷하게 베껴가는 데는 일가견이 있다는 거예요. 택견과 비슷한 줄기로 알려진 수박이라는 것이 있는데 한국에서 무형문화재로 인정받지 못하자 한국인들이 중국에다 문화재를 신청하는 일도 있다며 베껴가니까 다 이런 일이 생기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자격지심이 있는 건지 한국이라고 하면 바로 부정적이고 무조건 자신들이 원조라고 주장하는 태도라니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한국의 문화에 관심이 많았던 저희 집 근처에 택견도장이 생겼어요. 요즘 몸이 뻐근하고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요. 택견도장의 일일 체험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궁금해서 한번 시도해보았습니다. 다른 스포츠들과 다르게 마치 춤 같기도 한 유연함이 독특했습니다. 무릎을 완전히 굽히며 앉았다 일어서는 스쿼트 운동보다는 하체 근력 운동의 강도가 적지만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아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연골이 약해진 노인들에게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프랑스 내 택견 붐의 발원지로 자리매김한 장미셸 사범도 상대를 일방적으로 제압하기보다는 유중유강, 즉 부드러움 속의 강인함을 강조하는 택견의 사상에 매료되었다고 해요. 현대인들에게 더없이 필요하다고 역설하기도 하고 일상생활 속의 움직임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실전 무예라는 점이 호기심을 자극했다고 해요. 장미셸 사범의 열정적인 지도에 택견의 매력에 빠져든 이들이 하나둘 늘어나면서 택견의 매력에 푹 빠진 이들은 장미셸 사범뿐만 아니라 우리 학교 역사학과 교수님도 도장에서 함께 택견을 수련하고 계시더라고요. 교수님은 인터뷰에서 처음 택견을 접했을 때의 충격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택견 고유의 몸놀림, 부드러우면서도 힘있는 동작 하나하나가 춤을 추는 듯했어요. 택견이 품고 있는 역사와 철학적 사상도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상대방을 존중하면서도 자신의 몸을 지켜내는 태도, 평화로운 해법을 모색하되 굳건히 중심을 잃지 않는 자세를 보면서 정말 많은 걸 배웠답니다. 라고 말했는데요. 평소 동양의 문화에 관심이 많으셨고 한국의 역사를 비롯해 동아시아 고대사를 연구하던 그는 우연히 장미셸 사범의 택견 시연을 보고 단번에 매료되었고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일주일에 세 번씩 도장을 찾아 열심히 수련했다고 합니다. 역사 교수님의 택견 사랑은 정말 대단한데요. 방학을 맞아 장미셸 사범과 함께 한국을 방문해 택견 종주 도장을 찾아가 뜻깊은 시간을 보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장미셸 사범 못지않은 실력으로 프랑스 택견협회에서 지도자로 활동 중이라고 하니 놀랍지 않으세요? 얼마 지나지 않아 대학 내 소외된 학생들을 위한 택견 동아리가 만들어졌어요. 저번에 체험했을 때 좋았던 기억으로 저도 동아리에 가입했어요. 택견을 함께 수련하며 서로 이해하고 격려하는 과정은 체력 단련을 넘어 학생들의 내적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한국 문화가 프랑스 사회에 미치는 영향력은 정말 놀라울 정도예요. 제가 있는 대학교에도 한국어과가 신설되었는데요. 학기마다 수강생 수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고 하고 한류 팬부터 장인 정신에 매료된 전통공예가 북한 문제에 관심 있는 정치학도, 불교 사상을 공부하는 철학도까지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단순히 한국 대중문화를 즐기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한국 사회와 문화를 깊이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이런 열풍은 문화계 전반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고 프랑스의 일부 지식인들은 한국 문화의 유입이 프랑스의 전통적인 문화적 정체성을 위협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이 프랑스 고전 문학이나 예술보다 한국의 대중문화에 더 관심을 갖는 현상에 주목하고 있어요. 이러한 우려는 문화계 전반에 걸쳐 새로운 논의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런 논의의 연장선상에서 많은 문화 평론가들은 한국 문화의 유입이 프랑스 문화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그들은 문화적 다양성이 창의성을 자극하고 새로운 예술 형태를 탄생시킬 수 있다고 주장해요. 실제로 한국 문화에서 영감을 받은 프랑스 예술가들의 작품들이 주목받기 시작했고, 이는 정치권의 관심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도 한프 문화 교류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지고 있어요. 양국 간 교류 확대를 위한 정책적 지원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고, 이는 교육 분야의 변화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학에서는 한국학과 개설을, 중고등학교에서는 아시아 문화 이해를 위한 커리큘럼 개편을 검토하고 있어요. 프랑스 기업들도 한국 문화의 영향을 받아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으며, 패션 브랜드들은 한복에서 영감을 얻은 컬렉션을 선보이고 화장품 회사들은 한국식 스킨케어 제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요리 분야에서도 한국 음식과 발효식품이 주목받으면서 퓨전 요리가 인기를 끌고 있고요. 심지어 일부 기업들은 한국 기업의 업무 방식을 배우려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한국 문화는 프랑스 사회 곳곳에 스며들면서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문화, 예술, 정치, 교육, 비즈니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일어나는 이런 변화들은 한국과 프랑스 두 나라 사이의 관계를 더 깊고 풍성하게 만들어줄 거라고 기대가 큰데요. 앞으로도 두 나라의 문화가 어떻게 융합되고 발전해 나갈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프랑스에서 불고 있는 한국 문화의 바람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사연자분께 응원과 격려의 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 스위치는 여러분의 마음들을 모아 사연자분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위에 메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즐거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